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예, 오늘 코스피 지수가 또 올랐습니다. 일 점 삼 퍼센트 삼십일 포인트나 올라서 이제 천삼백이십칠로 이제 전고점이었던 이천사백오십팔, 조만간에 이제 한 번만 더 오르면은 금방 이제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오늘 이제 외국인 기관까지 매수를 하면서 정말 이제 상승이 아주 계속 나와주는 모습이었고요. 코스닥 역시 뭐 상승했습니다. 형님이 가니까 동생도 따라서 상승을 했습니다. 오늘 이제 다른 거보다 조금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점은 외국인 기관이 같이 이렇게 매수가 코스피에 들어온 점입니다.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이 들어와 줬고요. 연기금은 뭐 계속 매도를 하고 있네요. 어쨌든 그래도 외국인 기관이 들어왔다. 그래서 개인이 매도했지만 다시 이제 증시는 계속 상승을 했고요. 환율도 계속 좋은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증시가 더 레벨업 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증시가 지금 뭐 이렇게 확진자가 있든 미국 증시가 흔들리든 뭐 상관없이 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정말 유동성이 정말 강하다라는 모습을 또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줬습니다. 아울러 지금 뭐 우리나라뿐 아니고 뭐 일본 그리고 중국 증시 다 오늘 소폭 상승을 했고요. 어, 일단 시총 상위 종목으로 보시면은 우리 반도체주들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뭐 둘 다 이렇게 올라줘가지고 저한, 제가 갖고 있는 요 반도체, 반도체형, 첫째형, 둘째형 모두 지금 이제 플러스 전환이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현대차 계속 강한 모습입니다. 이게 미국의 니콜라가 엄청 급락하고 있죠. 지금 뭐 거기 니콜라 수소차 사기라고 하면서 니콜라가 급락을 하면서 계속 현대차가 좀 이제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이름도 많이 나오고 있고 수소차 관련돼서 이제 수소 경제가 돌아가는데 현대차가 기술력을 갖고 있다. 지금 수소차를 진짜 실제적으로 양산하는 데는 어, 현대차랑 그리고 일본의 도요타랑 혼다 이렇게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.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 기술력을 갖고 있고 정말 이제 양산을 하는 그런 이제 업체들이 좀 주목을 받는 것 같아서 좀 오늘 좀 상승하는 걸 보니까 또 매수를 하고 싶어졌습니다. 그런데 일단은 조금 참았고요. 일단 조금 조정이 와주면 좋을 텐데 조정이 안 오면 뭐 할 수 없고요. 어, 일단은 계속 보고 있고요. 저는 참고로 그때 미국 주식 보여줬지만 니콜라는 저는 조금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. 물론 진짜 사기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혹시나 테슬라처럼 나중에 오 년 정도 후에 정말 이제 큰 수익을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소량씩 매수하고 있습니다. 뭐 대량 올인하라는 건 아니고요. 저는 소량씩 매고, 매수하고 있다는 거 좀 공유드리고, 예전에 테슬라도 계속 사기라고 말이 많았습니다. 제가 몇 년 전에도 그 테슬라 관심 있을 때 봤을 때도 다 사기다 했었기 때문에 결론은 어떻게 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관심 보유 종목 보시면은 우선 오늘 HMM 오랜만에 지금 조정 왔습니다. 그런데 뭐 조정 아주 크진 않았고요. 어, 오늘 근데 이제 문제는 오늘 상승을 크게 했었는데요. 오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했었는데 그 고점에 비하면 조금 조정이 좀 크긴 했습니다. 고점에 비해선 크긴 했고 일별 그 종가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종, 조정이 안 왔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요. 저는 이제 좀 더 가지고 갈 생각입니다. 다음으로 송원산업. 제가 웬만하면 송원산업을 잘 언급을 안 합니다. 왜냐하면 별로 좀 관심이 없는 <laughs> 종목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잘 모르는 종목이기도 하시, 하시죠. 그리고 이제 요거 제가 이제 그때 언급했다가 따라 사신 분들이 계셔서 물려 계신 분들을 보니까 제가 이거 함부로 언급을 못 하겠더라고요. 송원산업은 특히. 그런데 일단은 오늘 팔 퍼센트나 상승을 해줬고요. 지금 오늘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차트 모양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요쪽, 요쪽에서 지금 원래는 요 이제 상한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를 이제 다시 돌파해주면서 이제 다시 전고점을 향해서 가는 거 아닌가 하는 희망을 좀 갖고 있습니다. 이게 송원산업은 조금 어려운 게 이게 지금 여기가 그 이제 산화방지제, 그 이제 폴리머 산화방지제 이제 만드는 업체인데요. 이름은 좀 한국 기업 같지만 글로벌 이 위 업체입니다. 바스프 다음으로 글로벌 이 위 업체인데 문제는 여기가 좀 실적 전망이 좀 추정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분기 때 실적이 좀 좋을 줄 알고 들고 있다가 이 분기 실적이 어쨌든 조금 그렇게 예상만큼 좋진 않았고요. 지금 뭐 여기 네이버의 삼 분기 실적 추정치는 되게 좋게 나오는데요. 영업이익이 이백억에 당기순이익 백사십팔억. 뭐 전분기나 전년 동기와 비교해, 비교해도 지금 아주 좋은 실적인데 이렇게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예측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뭐 에이치엠엠은 컨테이너선 운임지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정유사들은 뭐 정제 마진 있고, 반도체는 뭐 반도체 가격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런 원재료 값이나 이런 거를 좀 추정하기가 좀 쉽지 않아 가지고 조금 좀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삼 분기 때 좀 잘 나오길 바라고 있고요. 여기는 되게 우량한 회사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가 언제부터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했던 회사고요. 보시다시피 영업이익 순이익 계속해서 꾸준히 나오는 회사고, 그리고 배당도 크진 않지만 한 일 퍼센트 조금 넘게는 배당을 계속해서 해주는 업체이기 때문에 뭐 여기 송원산업이 뭐 이상한 업체는 아니고요. 근데 어쨌든 최근에 주가가 좀 지지부진했다가 오늘 급등이 나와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저도 이제 조금만 하루만 더 오르면 이제 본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아시다시피 저도 물려 있습니다. 욕심 부리다가 엑세스바이오 먹고 먹고 또 먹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먹으려다가 지금 물려버렸습니다. 근데 이제 엑세스바이오를 가져가는 이유는 보시면은 이제 계속 뭐 거의 뭐 박스권처럼 최근 들어서 가고 있는데요. 좀 급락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최근에 기관하고 외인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기관 외인 평단가도 그렇게 낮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은 급락은 없을 것 같아서 오늘처럼 뭐 이, 삼 퍼센트 하락할 수는 있지만 막 이때 막 하한가 맞은 것처럼 막 십육 퍼센트 막 이렇게 급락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며칠 더 가져갈 생각이고, 이제 조금 부담되는 거는 다음 주 이십삼 일에 그 이제 전환사채가 이제 좀 상장되는 거, 그게 조금 이제 심리적인 부담은 있는데 일단은 이번 주는 계속 가져갈 생각입니다. 여기 이렇게 엑세스바이오 보시면은 이제 요즘 최근에 외국인 기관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최근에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 이제 에이치티에스에서 이제 평단가 좀 보시면은 어, 요, 요 사이거든요. 결국에 외국인 기관도 최근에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급락을 만들 이유는 없어 보이는 지금 상황이라서 일단은 조금 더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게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. 이러다가 갑자기 뭐 악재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데요. 일단은 좀 지금 재료가 지금 살아있는데 <laughs> 그 우리 항원키트 승인이 참 언제 날지 저도 답답합니다. 예, 답답한데 그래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손절을 하기보다는 지금 손절을 굳이 할 필요가 없죠. 뭐 여기서 일, 이 퍼센트, 이, 삼 퍼센트 더 손해보나 계속 가지고 있나 뭐 큰 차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더 가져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제 계좌 한번 정리해서 보시면은 HMM이 계속 올라줘서 지금 수익이 이쪽 삼천오백 있는 계좌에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그렇고 송원산업이 무엇보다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요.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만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아주 기분 좋고요. 그래도 천삼백만 원 있는 계좌인데 마이너스 이 퍼센트, 내일 한 번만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송원이 형 한 번만 더 올라주면 이제 본전이 됩니다. 그리고 엑세스바이오 어느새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요. 일단은 뭐 크게 동요하지 않고 며칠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에스케이는 뭐 여전히 실망스럽네요. 아무래도 에스케이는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아시다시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정유업도 안 좋은데 지금 엘지화학하고 그 지금 그 기술, 기술 뭐 빼냈다 해가지고 막 소송하는 거 있죠, 미국에서. 그래서 그거 때문에 하, 참 악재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 이제 합의금을 뭐 조 단위로 줘야 된다 이런 기사들도 나는데요. 그래서 에스케이는 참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그게 일단 해결하고 또 정유업이 살아나야 하는 그 두 가지 과제가 좀 남아 있습니다. 예, 그래도 이쪽 계좌 HMM 일억 있는 계좌 HMM 구 퍼센트 구백만 원 지금 수익 중이고요. 요거 더 수익 좀 커질 때까지 계속 좀 홀딩할 생각이고요.
어, 끝으로 이쪽 우량주 계좌 드디어 이제 플러스가 하나씩 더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반도체 쌍두마차가 플러스로 지금 전환이 됐고요. 나머지들은 계속해서 가져가고 하락 더 심해지면 추가 매수하고 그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일곱 종목 모두 다 플러스를 만들 생각입니다. 물론 계획대로 <laughs> 항상 되진 않지만 한번 계속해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 오랜만에 오랜만에 여기 뭐 비가스 해외 계좌 보시면은 역시 우리 상해 플러스 삼십삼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안 좋은 건 항생 마이너스 사 퍼센트. 어쩌다가 홍콩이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돼 있고요. 뭐 선진국, 미국 다 뭐 괜찮습니다. 다 괜찮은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플러스 십오 퍼센트니까 뭐 은행 적금보다는 이런 그 지수형 그런 이제 국가 지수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뭐 요 정도로 마치겠고요. 내일 좀 엑세스바이오도 힘내주시길 바라고, 송원산업이 하루만 더 힘내줬으면 바라겠습니다. 다른 분들도 보유하신 종목 모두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